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배워보실 어, 것들은 활 긋기 하고 어, 한 줄씩 긋는 거 하고 두 줄씩 긋기, 또 하나 팔의 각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팔의 각도라는 건 우리가 솔줄을 긋거나 지금 가, 솔 가운데 있는 다 레하고 솔줄을 긋는 거하고 그리고 도줄을 긋는 거하고 라줄을 긋는 건 팔의 각도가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음, 제가 앞에서도 조금 음, 몇 번 언급을 한 것 같기도 하는데, 한데요. 어, 일단은 저번에 배웠던 활 잡는 것부터 왼손으로 활대를 잡은 다음에 어, 첼로의 사랑해 하는 것처럼 팔꿈치를 든 상태에서 힘 뺀 상태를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 앞에 쇠 있는 가운데, 여기 가운데 부분을 두 번째 손가락을 갖다 대시고 엄지를 어, 밑에 홈 있는데 검정 나무하고 흰색 나무 사이에 갖다 댑니다. 가끔 가다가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 어, 누군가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피아노 같은 경우는 손가락을 짚을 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손이라고 합니다. 근데 현악기에서는 우리들이 말하는 일 번은 검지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두 번째 손가락은 여기를 중지를 얘기를 합니다. 자, 활을 갖다가 솔줄을 기본적으로 가운데 위치에 있는 솔줄을 반듯하게 갖다 댑니다. 여기서 보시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브릿지 가까이에서 활이 반듯한 위치에서 가게 되면 반원 형태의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 상태를 끝까지 유지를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활이 반듯이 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솔줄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중요한 건 지금 허리에서 올라오는 어깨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손목을 타고 두 번째 손가락 앞쪽에 중심이 잡혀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손목을 쓰거나 어, 다른 걸 쓰지 마시고 일단 팔이 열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내린 활을 down bow라고 그러고 올린 활을 up bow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down bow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목이랑 어떤 것도 쓰지 마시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게 연습을 많이 하고 조금, 어, 수준이 조금 올라갔을 때는 손목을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솔줄 그어 볼게요. 이 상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활 긋기는, 어, 처음에 활이 반 이상 지나갈 때는 팔꿈치가 열어, 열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팔꿈치랑 같이 나가고 반 이상, 이제 여기가 가운데죠. 반 이상 갔을 때는 당연히 이 상태에서 팔을 더 열어주게 되면은 이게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갑니다. 보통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반드시 하게 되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반, 위반활이라고 합니다. 위반활, 활 끝에서는 팔을 뻗어준다고 생각하시면 활이 반드시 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런 상태로 up bow를 하실 때도 똑같은 형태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반만 똑같이 오시고 그 다음에는 반 이상은 같이 팔꿈치랑, 하지만 올라올 때 손목이 활을 반드시 하기 위해서 손목이 나와줘야 됩니다. 네, 자, 제가 그걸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팔꿈치가 열리고 여기까지, 그 다음 팔을 뻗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반대로 똑같은 형태로 들어옵니다. 내려오면서 손목이 앞쪽으로, 이, 이 손목이 누군가가 여기에서 끌어당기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훨씬 편하실 겁니다. 자, 제가 활의 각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down bow 가장 솔줄이 기본적인 그, 어, 여러분들이 하실 때 편한 줄이기 때문에 제가 솔줄을 말씀드렸지만, 자, 도줄을 하게 되면 바로 옆인데도 불구하고 어 쓰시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시다가 어, 어, 팔이 단, 다리가 닿거나 이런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그건 자세가 잘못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 가장 도줄에, 도줄이 가까운 솔줄에서 가장 가깝게 활 위치를 잡으시고, 음? 너무 이렇게 각도를 사실 도 소리 내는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활 끝으로 갔을 때는 분명하게 지장이 있기 때문에 각 솔줄에 가장 가깝게 활을, 어, 그을 준비를 하세요. 그 다음에 활을 긋습니다. 이 여기도 방법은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제가 한번 그어 볼게요.
아무래도 도줄이기 때문에 아까 솔줄을 할 때는 이 상태가 되고 도줄 할 때는 손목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요. 약간 뒤쪽으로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손목이 너무 이렇게 나오고 나와서 활이 삐뚤어지거나 손목이 너무 이렇게 돼서 중심을 잃어버리거나 하는 자세는 안 좋은 자세라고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자, 도를 한번 그어 볼게요. 최대한 솔줄에 가깝게 활털이 솔줄이 보입니다. 거, 그렇다고 두 줄을 긋는 건 아니고요. 자, 도를 긋습니다. 뻗고 다시 들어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이 상태가 됩니다. 만약에 down up, down up을 같이 연결을 시키더라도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활을 바꿀 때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그대로 갔다가 활 뻗고 다시 들어와서 그대로 들어와서 손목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이 상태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줄 쓸 때는 최대한 어, 옆판이 그 오른쪽의 앞팔과 옆판이 최대한 가깝게. 자, 반대로 제가 A선을 라줄을 설명을 드리면 반대로 이런 형태가 됩니다. 옆판하고 이 앞쪽 팔이 멀어지게 되어 있죠? 이런 형태가 됩니다. 여기도 지금, 지금 제, 제가 도줄을 하다가 라줄을 지금 설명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활의 각도가 다른 만큼 도줄을 쓸 때 이렇게 썼는데 라줄 쓸 때 이렇게 쓴다면 오른손의 중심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랑 같이 팔꿈치 위치가 이런 형태가 됩니다. 도줄 잘 보시면 이런 형태 많이 붙어 있죠? 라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활을 쓰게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똑같은 형태로 활을 긋습니다. 여기서 밖으로 뻗으시고 또 up, 뽀 하면서 반까지 그대로 들어오시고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아까 도줄 할 때 제가 활의 각도를 솔줄이랑 최대한 가깝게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라줄을 쓸 때도 레줄이랑 최대한 가깝게 쓰시면 됩니다. 너무 손목을 너무 들지 마시고 편안하게 감싸주듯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지금 레줄만 안 했는데요. 솔줄하고 레줄은 거의 비슷합니다. 가운데서 활을 쓰기 때문에 솔줄 형태, 레줄 형태 가깝습니다. 레줄 한번 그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또 뻗고 손목이 나오면서 들어오고 그대로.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고 본인이 활을 쓰면서 어, 내가 소리를 어떻게 내고 소, 활이 반듯해야 소리가 잘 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어, 제가 지금, 지금 말씀드릴 것은 두 줄인데요. 어, 여러분들 두 줄씩 연습을 하다 보면은 활이 어떤 소리는 크고 어떤 소리는 작고, 예를 들어서 솔줄하고 레줄 가운데 두 줄을 긋는데 어떤 레줄은 소리를 크게 나고 가끔 가다가 두 줄을 긋다가 한 줄 소리만 나고, 이런 건 활이 반드시 가는 형태가 아니고 지금 활이 왔다 갔다 하는 형태입니다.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서 그런 걸 되게 많이 느끼실 텐데요. 최대한 처음 냈던 두 줄 소리가 활 끝까지 down bow에서 up bow로 다시 돌아올 때도 똑같이 소리 톤을 유지해 가면서 하는 연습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 줄씩 연습을 해보셨으니까 두 줄씩 긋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심이 되는 두 줄, 솔하고 레줄을 그어보겠습니다. 활 쓰는 어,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까 솔줄이랑 레줄을 그을 때랑 똑같습니다. 중요한 건 활 쓸 때는 언제나 항상 무게가 활에 전달이 돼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위에서 아래로 활이 무게가 전달되는 걸 느끼시고 항상 활을 그을 때 걸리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 자, 모든 소리를 낼 때 어, 보면은 이게 사실 이렇게 어, 제가 솔줄을 예를 들어서 긋는다고 하면 이런 걸리는 소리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걸리는 소리가 예를 들어서 점이라고 보면 이 점들이 수많은 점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물줄기가 크게 강이 되고 바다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걸 힘으로만 그냥 걸리는 것만 하면 끄끄끄끄 되지만 하나로 됐을 때는 크고 넓은 소리가 날, 난다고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게를 실는 것 중에 어, 지금 걸리는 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걸릴 때 예를 들어서 아, 일부러 걸리게 하려고 활을 앞에서 이렇게 많이 쓰고 뒤에서는 천천히 쓰는 어, 학생들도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활 스피드를 똑같이 어, 여러분들께서 활 스피드를 똑같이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활을 쓰시면 훨씬 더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두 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 옆에 메트로놈이 있으면은, 그 박자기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메트로놈을 육십이나 그 이하로 어, 틀어놓으시고 활을 사 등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것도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 두 줄 일단 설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 줄이 잘 안 맞는데요. 아, 제가 이건 어, 제 얘기인데요. 어, 어쩔 때 줄이 어, 안 맞거나 그럴 때 처음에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줄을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 배울 때, 왜냐면 내가 음정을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줄을 맞출 때 선생님 앞에서 선생님이 줄을 맞추라고 하는데 하라고 하는데 줄을 맞추는 게 사실 조금 창피할 때도 있었어요. 레슨 받을 때. 그 여러분들 어, 이미 전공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해를 어, 하실 거예요. 줄이 안 들리는데 어떻게 줄을 맞춥니까? 라는 얘기를 해요. 또 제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딴 데로 빠지는 경향이 <laughs> 있긴 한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너무 공감 가는 것이라 어, 줄을 못 맞추는데 처음에 어, 튜너기를 먼저 준비를 하세요. 처음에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처음부터 어렸을 때 태어나면서부터 음정을 너무 잘 들어서 어, 절대음감이어서 그런 경우도 간혹 가다가 있긴 하지만 어, 꼭 절대음감을 가진 사람만이 음정이 정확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어, 오히려 상대음감이 훨씬 나을 때도 많이 있고요. 저는 상대음감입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그냥 초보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신다면 튜너기에다가 맞추는 게 가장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튜너기를 켜놓고 줄을 맞춘 다음에 저희들은 이제 화음을 통해서 음정을 맞추지만 처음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튜너기에다가 라, 레, 솔, 도를 맞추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줄 맞추는 건 다음에 또 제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자, 두 줄 긋는 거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 형태를 유지해서 활을 사 등분을 나눠서 in four, 네 박, 한, 한 활에 네 박자를 생각하시면서 어, 활을 긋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형태로. 자, 그러면 솔하고 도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보시면 활을 그을 때 여기 줄을 그으면 이런 파장 같은 게 생깁니다. 이 두 줄이 파장이 똑같이 가는지를 줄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 두 줄이 같이 똑같이 울리면은 두 줄을 아주 지금 잘 사용, 사용을, 어, 활을 긋기를 잘 하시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다가 한쪽은 울리고 한쪽이 안 울린다. 그러면 이건 지금, 어, 뭔가 지금, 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음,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줄하고 레줄도 마찬가지로 제가 약간만 틀어서 레줄하고 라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두 줄씩, 가운데 두 줄, 밑에 두 줄, 위에 두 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또 한 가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팔의 각도에 대해서 활 쓰는 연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down bow를 밑에서 쓸 때가 있고 up bow를 밑에서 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 지금 down bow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도, 솔, 레, 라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연습을 할 때 활을 조금 써서 네 줄을 다 사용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기본적으로 한 활에서 네 줄을 다 사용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도가 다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도, 그 다음 솔, 레, 라 활의 각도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한 활로 도솔레라를 다 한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물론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한번 팔의 각도를 생각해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떤 음이 갑자기 튀거나 그러지 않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그 각도에서만 반드시 긋다가 또 솔줄 가고 레줄 가고 조금 이렇게 좀 로봇 같이 좀 딱딱한 형태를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그러지 마시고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자, 팔꿈치를 계속 움직여줍니다. 활 끝까지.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 도, 솔, 레, 라, 라, 레, 솔, 도. 들어왔다가 들어왔다가 다시 펴주고 덮어주고 열, 열어주고 닫아주고, 이 상태를 한번 신경을 써서 보시기 바랍니다. 각, 어, 줄마다 쓰임이 다 다르기 때문에 활의 팔의 각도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어, 효과를 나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반대로 하셔도 돼요. 도를 활 up bow부터 활 끝에서부터 down bow로 도, 솔, 활 스피드를 똑같이 해서 계속 움직여줍니다. 지나가면서 줄을 긋게 되는 거죠, 지금. 네, 이런 형태가 됩니다. 여러분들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서, 예, 음악이라는 거 첼로를 하시고 악기를 다루는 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상 속에서, 아, 티비나 이런 데서, 어, 보시면 꼭 가끔가다 이 그런, 어, 질문들을 받아요. 제가, 어, 얼마나 해야 이 곡을 완성을 할 수 있겠느냐. 그건 어, 저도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하기에, 하기 나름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만큼 신경을 쓰고 그만큼 연습을 하, 하고 있으면 언젠가 그게 내 것이 되고 음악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꾸준히 노력하시면 좋은, 어, 자기가 원하는, 음, 더 나가서 전공을 해서 더, 어, 유명한 첼리스트가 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취미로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연습은 본인 하기에 나름이니까 꾸준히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